안녕하십니까. 자, 수능 성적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 정시 40%나 이런 거 얘기하면서 이제 요번에 뭐 불수능이 어떻고 뉴스 많이 보셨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만점자가 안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한 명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국 1등과 수능 만점자가 다른 사람입니다. 이해 안 가시죠? 야, 다 맞은 사람이 당연히 1등 아닌가 라고 하겠지만 이 묘한 시스템 때문에 1등은 좀 따로 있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잠깐 할 것이고, 자꾸 뉴스에서 때리는데 왜 그런지도 슬쩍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능 만점자 학생부터 보겠습니다. 이 친구입니다. 자, 유리아라고 합니다. 초상권이 있어서 제가 간단하게 사진만 보여드렸고, 19살인데 만으로 따지니까 재수생이고 수능 만점자입니다. 한 명뿐이랍니다. 자, 용인외대 부설고등학교 예전 용인외고 출신이고, 국어, 수학, 탐구에서 이과생입니다. 그래서 원점수 만점을 받았고 선택 과목은 생물과 지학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여학생들이 많이 하죠. 그리고 표준 점수가 435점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과목별로 어떤 과목은 100점, 어떤 과목은 50점에서 토탈 합치면 뭐 400점, 500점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이 표준 점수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과목이 다른데 쉬운 과목도 있고 어려운 과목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보정하는 점수다라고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연대 의대를 가고 싶다고 인터뷰에서 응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남학생입니다. 이름은 이동건 학생인데 이 친구가 전국 수석입니다. 실질적으로 만점은 아니고 한 문제를 틀렸는데 점수 계산을 막 해봤더니 전국 1위가 된 학생입니다. 학교는 대구 경신고를 나왔다고 합니다. 요건 뭐 저희가 따로 설명을 좀 드리는 영상을 찍을 건데 대구 경신고, 행정상으로는 일반고가 맞습니다. 그냥 보통 일반고는 아닌데 일반고 맞습니다. 그래서 국어, 수학은 똑같은데 탐구에서 화투와 생투를 골랐고 생물투에서 한 문제를 틀렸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표점을 표준 점수로 계산해서 449점이 나와서 이 친구는 서울대 의대를 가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대충 나와 있는데 왜 점수 차이가 나냐면 국어 똑같습니다. 만점 맞아서 150, 수학도 미적분으로 똑같습니다. 만점을 맞았고 과학이 문제인데 과학이 이 여학생 같은 경우는 생물1과 지학1을 골랐고 남학생 같은 경우는 화투랑 생투를 골랐는데 옆에 점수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게 좀 다르죠. 자, 이 친구는 생물1을 선택해서 69점. 그러니까 실제 시험지는 50점 만점을 받았는데 뭔가 보정을 했더니 69점이 나왔고 이 친구는 화투가 50점 원점수 만점인데 보정을 했더니 무려 80점이 나온 겁니다. 쉽게 말해서 생원보다 화투가 조금 어려운 과목이었다. 그래서 어려운 과목 만점자를 쉬운 과목 만점자보다 조금 더 버프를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래서 전국 1등과 실제로 수능 만점이 순서가 뒤바뀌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자, 출신코도 나와 있고 수능 만점, 전국 수석, 그 다음에 성적표 하면은 435, 449가 나오는데 왜 요즘에 이게 좀 뉴스에서 핫하냐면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수능 만점자가 한 명이 엄청 적은 숫자긴 하죠 근데 올해만 그랬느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최근 10년 동안 수능 만점 맞은 사람 인원수인데 잘 보시면 올해 한 명이었죠. 작년에는 3명이어서 줄었다고 뉴스에서 나오는데 재작년도 한 명이었습니다. 재작년에는 인문계 학생이 한 명이었고 그전에도 쭉 보면 3명 합격한 경우도 있고 많게는 막 20명, 30명 가까이 합격한 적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야, 만점자 한 명밖에 안 나와서 이거 문제 아니냐라고 탓하기보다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바로 요것 때문에 그렇죠. 킬러 문항을 배제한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이 킬러 문항을 배제한다고 해서 이제 우리 좀 수능 쉽게 나오겠구나라고 했는데 6월달, 9월달, 10월달 모의고사를 보면서 뭔가 일관성이 보이지 않아서 수험생들한테 굉장히 큰 불안감을 안겨줬죠. 그래도 야, 나라에서 약속하고 좀 어려운 문제를 뺀다고 했는데 예전보다 쉽지 않겠어? 라고 슬슬 약간의 방심을 하다가 카운터를 맞은 것처럼 요런 멘트들이 나옵니다 야, 킬러 문항을 없앤다더니 정부가 수험생 킬러짓을 했다, 죽여버렸다, 아주 난리를 쳤다, 요런 헤드라인 제목 잘 뽑지 않습니까? 요런 식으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배신당했다 이거죠. 그 와중에 만점자 한 명이라도 나와서 면피를 했다, 약간 요런 식으로 옹호하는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만 적었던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정부가 수능 킬러인데 쉽게 낸다고 해놓고 이렇게 뒤통수를 치냐라는 식의 얘기를 했고, 이거를 자꾸 누구 탓을 하냐면 야, 사교육 카르텔이 문제다 라는 식으로 자꾸 프레임을 씌우는다 라는 식으로 이 뉴스에 나오죠. 뭔가 잘못됐으니까 누군가를 탓을 하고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건 맞습니다만 이랬다 저랬다 한 게 더 문제다 하고 갑론을박을 하는 거죠. 또 하나는 뭐가 되냐면 과거에는 수능 만점자들의 약간 그 스토리가 좀 있었습니다. 자, 19학년도에 만점을 받았던 친구는 초등학교 때부터 백혈병을 앓아서 병원에 입원해서도 공부를 해서 수능을 만점 맞았다. 아름다운 스토리지 않습니까? 뉴스에서 다루기 딱 좋죠. 2020년에 또 요것도 뉴키즈에도 이 친구가 나왔던 걸 제가 슬쩍 본 것 같은데 TV도 나왔습니다. 뭐냐면 외고생이긴 하지만 고등학교 1학년 딱 들어갔을 때 전교생 117명 중에서 116등 했던 친구가 3년 동안 빡세게 공부를 해서 나중에는 수능 만점을 받았다. 이런 인생 역전의 스토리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올해는 이 뒤통수 맞은 불수능에 더불어서 미담 사례 따위는 없습니다. 반전은 없었다. 약간 요런 멘트랑 비슷한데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부분들을 자꾸 건드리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2024년 만점은 모두 다 재수생입니다 현실적으로 수능 준비하는 건 재수생이 좀 더 유리하죠 왜냐하면 학교를 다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신에 신경 쓰지 않고 뭐 수행평가 같은 것도 신경을 쓰지 않죠 보통 재종반 가면 기숙학원 하루에 12시간씩 자습, 많게는 14시간씩 자습을 하는 친구들이 only 1년 동안 수능만 집중한다. 당연히 현실적으로 재학생들보다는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뉴스에 나오는 것들이 좀 뭐가 되냐면 이 같은 학원을 다녔다고 합니다 둘이 이 시대인재 학원이라고 걔나 유명한데 제가 보기엔 약간 거의 PPL 수준입니다 이 뉴스가 나와서 불수능 때문에 만점자가 한 명밖에 안 나왔다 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어느 학원을 다녔냐, 야, 옆집 서울대 간 언니가, 옆집 서울대 간 오빠가 무슨 학원을 다녔다더라, 무슨 책을 봤다더라, 무슨 인강을 들었다더라, 이런 거 보면 또 혹하지 않습니까? 오, 이래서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이 학원과 또 이 친구가, 이 전국 그 만점 맞은 친구가 인강도 또 어떤 학원을 들었는지 이런 게 알려지면서 또 대박이 난 사건들도 뉴스에 나오고 있긴 합니다 자, 수능 만점이, 근데 아까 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일부러 살짝 흘렸는데 수능 만점 받은 친구는 연대 의대를 가고 싶어 한답니다 그런데 전국 1등한 친구는 서울대 의대를 가고 싶어 한답니다 자, 반전은 없다고 그랬죠? 좋은 학교 나왔고 재수 종합반도 다녔고 둘 다 요즘에 인기 있는 의대를 진학하려고 하는데 재밌는 건 이거죠. 수능 만점 맞았는데 왜 서울대 안 가고 연대 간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올해부터 서울대는 투 과목을 보지 않아도 들어갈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이 선택 과목, 실제로 화투 같은 경우는 1등급을 맞으려면 전국에서 150등 안에 들어야 될 정도로 인원도 적고 등급이 잘 안 나옵니다. 거기서 만점을 맞았기 때문에 표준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데 이 만점 맞은 친구가 뭐가 문제냐면 과탐이 1 플러스 1, 1 플러스 2, 2 플러스 2로 이제 가중치를 주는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투 과목을 보지 않아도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물리 1, 2, 화학 1, 2 중에 하나는 응시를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투 과목을 하지 않더라도 서울대 들어가려면 물리나 화학 중에 하나 골라야 됩니다. 근데 이 만점 맞은 친구는 생물과 지학을 골랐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친구가 수능 만점을 맞았습니다. 굉장히 공부를 잘했겠죠. 그러나 원래 서울대 목표가 아니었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 조합으로는 서울대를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 자, 서울대 의대를 못 가니까 어디밖에 안 남죠? 그쵸? 연대 의대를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친구가 연대를 사랑해서 연대를 가지 않는 건, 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정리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킬러 배제한다고 했는데 불수능으로 수능을 냈기 때문에 뉴스에 화제가 되는 거고, 수능 만점자가 한 명뿐이라고 해서 엄청 난리를 치지만 과거에도 한 명밖에 만점자가 안 나온 적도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재수생이고 둘 다 현역이 없었고 학원을 다녔고 그 다음에 한 명은 특목고 또 한 명은 특목고에 준하는 일반고 출신입니다. 나름 명문고를 나왔고, 또 하나 재밌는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만점 맞은 거랑 또 실제로 전환 점수를, 변환 점수를 만들었을 때 점수가 더 높이 올라가서 1등이랑 좀 달랐다. 덕분에 이 PPL처럼 이 친구들이 다녔던 학원은 굉장히 인기가 높아졌고, 제가 보기에 마지막에 한마디 뭐냐면, 자꾸 입시나 대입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민감한 문제이긴 합니다만 제가 볼 때 제일 큰 문제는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겁니다 뭔가 새로운 제도가 만들어지면 좀 수정 보완을 하면서 방향성을 좀 유지해야 되는데 엎치락 뒤치락 이 대통령의 말 바꾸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거 아닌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자, 수능 만점자 얘기가 나왔길래 간단하게 정리 좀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